자, 안녕하세요. 비덴트 주주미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주식 곱게 걷게 해드릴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5월 7일 우리 한번 비덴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해볼게요. 비덴트 작년 3월에 거래 정지가 되는데요. 이때 여러분들 거래 정지된 이유가 감사보고서가 의견 거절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3년 연속 적자예요. 그리고 자본 잠식이 심할 수밖에 없었던 게 이거 관련해서 인바이오젠 그리고 버킷 스튜디오 그리고 비덴트 이 셋이서 돌려가면서요. 지분 돌려막기 하면서 계속해서 지금 CB 팔아먹었단 말이에요. 그 과정에서 횡령이랑 배임 나왔었죠. 이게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작년 7월에 한 번 더 실질적인 거래 정지가 나왔는데 이게 바로 강종현이 배임과 횡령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 두 개 관련된 이슈 때문에 거래 정지가 되는데 이거 관련해서 지금 이행계획서 이 신청서를 냈잖아요. 그런데 이거 관련해서 감사보고서를 안 냈단 말이에요. 이건 여러분들 의도적으로 내지 않았다. 왜냐하면 분명히 주총 때 여러분들 가셨던 분들은 아실 건데요. 이때 감사보고서 자기들이 이 신청서 내서 이거를 반영해서 분명히 제출한다고 했었어요. 하지만 이거 안 냈고, 그리고 저저번 주 2주 전에 여러분들 이거 관련해서 주주연대에서 간담회를 열었단 말이에요. 이거 관련해서 IR 담당자랑 분명히 이야기를 나눴어요. 근데 여기서도 여러분들 이거 이 신청서 관련해서 이거 문제 없고 이거 조만간에 다시 한번 투자자 찾아서 분명히 다시 한번 새로운 정관이랑 사업계획서 작성해서 분명히 다시 한번 거래 재개에 노력하겠다 했는데 이거 결국 어떻게 했어요? 5월 3일 날에 다시 이거 공시가 나왔는데요. 이거 이행계획서 냈는데 이거 관련해서 감사보고서 제출을 못했다. 한마디로 이제 20일 내에 이거 상장 폐지 여부가 심사가 된다 이거예요. 아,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 투자자를 기만하는 거고요. 결국 지금 주주분들이 지금 믿고 기다렸던 게 뭐예요? 3월 달부터 그리고 작년 8월 달 때부터 지금 강종현이랑 우리는 이제 관련이 없으니까 걱정 마세요. 이거 하면서 결국 시간을 끌었다가 이제는 여러분들 상장 폐지까지 간다는 거예요. 아, 진짜 제 공시 한번 보면 분명히 공시가 나왔거든요. 공시도 진짜 참 보면서 화가 나는 공시밖에 안 나왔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비덴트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비덴트 관련해서 5월 3일 날, 그러니까 저번 주 금요일 날에 공시가 나왔잖아요. 일단 여기서 보시면 개선 기간이 주어졌고 결국 5월 3일까지 제출을 했는데 이거 관련돼서 감사 의견이 반영된 이 감사 보고서가 안 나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미 이거를 해서 새 회사가 버켓 그리고 인바이오젠 그리고 비덴트 이 세 회사가요 예전에 돌려막기를 하면서요 계속해서 M&A 하고 그리고 이거 관련해서 CB 발행을 하면서요 계속 헤쳐먹었단 말이에요. 결국 개미들의 돈을 다 빨아먹고 결국 자본 잠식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애들이 제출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결국 여러분들 이거 관련해서 2024년 6월 4일 이내에 기업심사위원회 통해서 상장 폐지 여부 심의 의결하고요. 거기서 이제 바로 상장 폐지 여부 이제 통지를 하겠다는 거예요. 결국 이렇게 되면 이제 정리매매가 돌아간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거 거의 못 건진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뭐 주가 관련해서 거의 지금 여러분들 뭐 지금 여기서 백토막 나도요. 여러분들 이거 거래 정지된 거 이거 지금 우리가 회수를 해봐요. 얼마나 회수하겠어요. 맞죠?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픈 게 제가 저번에 영상을 찍어 드리면서요, 많은 분들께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송방에 제가 여러분들 초대를 다 해드렸어요. 지금 그 소송은 진행되고 있어요. 이 소송 관련해서 지금 강종현 아시죠? 이 강종현 관련해서 이게 지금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데, 일단 얘가 지금 보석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얘가 이제 남은 지분까지 다 팔아먹을 계획인데 결국 이거 여러분들 가처분 소송 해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이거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고 지금 이건 여러분들 참석을 못해요. 왜? 제가 분명히 저번 달에 영상 찍어 드렸을 때 이미 1% 주식을 확보를 해서요, 지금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은 그러면 이 방에 들어가서 여러분들 뭘 해야 되냐? 여러분들은 지금 이거 관련해서 액트 먼저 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액트 보니까 5.8%밖에 안 돼요. 와, 지금 여러분들 지금 이러한 사실이 갖고 있는데 지금 결국 상장 폐지 기록까지 왔는데 5.8%밖에 안 된다? 여러분들 지금 뭘 하고 계시는 거예요 도대체? 여러분들께서 지금 손발 다 놓고 있다고 해서 지금 여러분들 이거 해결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결국 여러분들 상장 폐지되고 이거 관련해서 정리매매에서 여러분들 돈 찾는다? 이러면 여러분들 끝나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내시려면 결국 액트를 먼저 가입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제 방에 들어오셔서 지금 거기서 강주철님이 지금 운영하시는 방이 있거든요. 여기 들어오셔서요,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되는 게 일단 들어오시면 지금 저저번 주에 지금 주주연대에서 간담회를 열었어요. 간담회 열어서 지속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액트에서 지금 방 만들어진 것 중에 이렇게 하시는 데 있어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지금 이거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여기 들어가면 그래도 저저번 주에 갔던 주주연대에서 지금 간담했던 거 공유 여러분들 받고, 그리고 당장 내일 모레 이거 관련해서 다시 한번 회사를 간대요. 지금 IR 담당자랑 간담 다시 한번 열기로 했고, 여기 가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그리고 왜 이행을 하는데 감사보고서를 왜 이렇게밖에 못 냈는지 이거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를 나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가셔서 좀 여러분들 목소리 좀 내시고, 물론 여러분들 소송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미 소송은 진행되고 있어서 여러분들은 갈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대신에 주주연대에서 하고 있는 여기 지금 간담회 들어가셔서요, 간담회 쪽에서 지금 IR 담당자랑 회사에서 뭐라고 했는지를 여러분들께서 목소리를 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저한테 연락을 주셔야 되겠죠. 제 번호로 여러분들 010-5527-3880 제 번호로요, 비덴트 보내주시면요, 제가 오늘 아니면 내일 여러분들 다 초대해 드릴게요. 그 방 오픈톡방 강주철님 운영하시는 방에 제가 여러분들 초대해드려서 거기 여러분들 분명히 지금 내일 모레 간다고 하니까 여기 들어가셔서 여러분들 참석해라. 그리고 그 나오는 이야기도 여러분들 공유를 받으셔야 여러분들 상장 폐지 관련해서 최대한 여러분들 회수할 수 있는 건 회수할 수 있다 이거예요. 이해하셨죠? 제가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들 문자 보내드렸잖아요. 제가 저번 주 금요일이었어요. 저번 주 금요일 날에 제가 장 마감하고요, 여러분들한테 갑자기 이렇게 밤에 문자 보내드린 이유가 뭐냐, 바로 공시가 나왔기 때문이에요. 제 번호로 보내드렸고 953분께 보내드렸어요. 이거 보면 제가 비덴트 관련해서 금일 비덴트에서 이행계획서를 제출했지만 감사보고서 제출을 끝내지 않았고 상장 폐지 절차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회사는 의도적으로 주총, 저번주에 있던 간담회에서 주주들에게 기만을 했으며 해당 부분은 반드시 가처분 소송을 통해 회사의 지분 설거지를 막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또한 지금 회사가 하고 있는 것들 밑에 제가 MMS로 첨부했으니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하고 여러분들 제가 문자를 두 통 보내드렸을 거예요. 그 첫 번째가 이거고요. 두 번째 바로 밑에 있는 게 제가 이제 주주 간담회에서 나왔던 이야기들 정리해서 보내드렸거든요. 이건 제가 직접 간 게 아니라 강주철님 포함해서 10분 정도 가셨어요. 거기서 지금 회사 IR 담당자랑 이야기를 해서 지금 회사가 하고 있는 것들 이야기 나눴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걸 좀 보시면서 아, 회사가 지금 이걸 하고 있구나라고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 관련해서 문자 보내드린 거는 저번 달에 저한테 비덴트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한테 제가 다 보내드렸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 이거 문자 받고 싶으시면요, 연락을 주세요. 010-5527-380 제 번호거든요. 제 번호를 여기다가 비덴트라고 여러분들 문자 주셔야지 제가 이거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시험 문자 보내드리고요. 앞으로 지금 주주연대에서 하고 있는 것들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이거 여러분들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대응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 제가 오픈톡방 분명히 주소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기 오늘 들어가셨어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게 주식인증 꼭 하셔야 되고요. 실명 꼭 쓰셔야 돼요. 이거 두 개 안 하시면 여러분들 강퇴 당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거 꼭 해서 여러분들이 강퇴 안 당하고 내일 모레 있을 여러분들 주주연대 간담회 여러분들 참석해서요. 여러분들이 목소리 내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해하셨죠? 이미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채널에서 영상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아마 보신 분들은 많이 있으셨을 텐데 이게 여러분들 5월 3일이었거든요. 결국 5월 3일 날에 감사보고서를 못 냈단 말이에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한테 회사가 결국 시간 끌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시간 끌기를 하는데 이 시간 끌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결국 강종현이 지금 보석으로 풀려났고 여러분들이 소송 같은 걸 최대한 못하게 하고 긍정적으로 해놓고선 지금 이거 지분을 최대한 자기들이 가져가고 지금 여기서 정리 못한 것들 지금 은닉하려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은 이거 여러분들 속으시면 안 되고 결국은 소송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액트 가입해서 지분을 여러분들 확보해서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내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회사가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했던 게 있었죠. 저저번 주에 주주연대에서 간담회를 열었는데 첫 번째가 여러분들 일단 무상감자였단 말이에요. 이 무상감자 지금 되고 있어요? 무상감자를 할 수가 없는 게 지금 상장 폐지가 되고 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거짓말이었단 말이에요. 무상감자를 해서 자기들이 재무구조를 획기적으로 개선을 했어요. 작년 그리고 2022년도에 감사보고서에 최대한 적정으로 자기들이 내겠다는 거였어요. 근데 이거 결국 어떻게 됐어요? 거짓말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였어요? 이거 관련해서 지금 사업보고서를 여러분들 다시 한번 수정을 할 건데 이 사업보고서를 수정하는 이유가 지금 여기서 투자자를 찾았다는 거예요. 투자자가 여러분들 뭐 배터리 2차 전지 관련한 회사래요. 근데 이거 결국 어떻게 됐어요? 이것도? 지금 이거 뭐 나온 게 있어요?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이거 뭐 자기들이 CB 발행해서 이거 뭐 하고 있다. 그런데 뭐 아무런 공시가 안 나오고 결국 상장 폐지 20일 내에 다시 한번 나온다. 이게 결국 이게 결과잖아요. 아, 진짜 이렇게 하는 거 결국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픈 게 저는 회사가 이렇게 말을 해놓고 여러분들 속여놓고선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결국 감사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참나 진짜 황당해요 진짜. 그리고 애들이 또 말했던 게 이거 관련해서 투자자가 여러분들 이거를 2차 전지 테마의 투자자를 찾았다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 2차 전지 관련해서 하면서 지분을 확대시키면서 최대주주가 변경이 되고 여기서 이제 사업보고서가 바뀌고요. 거기서 추가되는 게 있을 거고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 사명 변경까지 나올 수 있다? 이런 말을 했잖아요. 근데 이거 결국 어떻게 됐어요? 다 거짓말이었어요. 지금 보니까. 와, 이거 2주 전에 분명히 이런 얘기를 해놓고선 이걸 다 거짓말로 해놨다. 진짜 너무 하다고 생각을 해요, 세자가. 그럼 결국 여러분들은 이제 힘을 모을 수밖에 없다. 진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는 결국 가처분 소송을 해서요. 지금 얘들이 해외로 갈 수 있는 것도 여러분들 막을 수가 있고 지금 재산 은닉하는 거 여러분들 이거 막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결국 정리매매를 하면 좋은 게 누구예요? 지금 여기 회사 사람들만 좋다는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 지금 이거 발행한 거 다 정리하면요. 나중에 지금 남아있는 것까지 지금 국물 없이 다 싹 다 쟤들이 설거지 할 수 있다는 건데 결국 여러분들은 이걸 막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가처분 소송을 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강주철님 관련된 이 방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소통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미 이거 관련해서 여러분들 제가 강주철님 이거 카톡방 보내드렸죠. 이거 무슨 얘기 돌았냐면 제가 저번에 분명히 이거 4월 6일 날에 저한테 연락 온 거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단 말이에요. 한 달 됐거든요. 이거 관련해서 지금 뭐 강종현 이제 사기 관련 소송하고 있는데 지금 이건 여러분들 이미 진행이 되고 있어서 제가 이거 관련해서 여러분들 이미 소송은 진행되고 있으니까 소송 참여하세요 라고 제가 말씀 못 드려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은 이 방에 들어오시면 그래도 지금 강주철님께서 저저번 주에 분명히 주주연대에서 간담회 했을 때 이분이 대표로 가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일 모레 분명히 간담회 다시 한번 갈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같이 참여하실 분들은 이때 여러분들 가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공유된 내용도 여러분들 들으실 필요가 있겠죠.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기 방에 좀 들어가라 말씀드리면서 저한테 이렇게 연락 준 거 제가 오늘 여러분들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한테 연락을 주셔야 되겠죠. 제 번호로 여러분들 010-527380 제 번호 여러분들 비덴트라고 문자 꼭 보내주시고요. 가끔 여기다 그냥 도와주세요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제가 도움 드릴 수 있어요? 못 도와드려요. 제가 문자만 여러분들 하루에 많은 종목들 보내드리는데 여러분들 비덴트라고 보내주셔야 되겠죠. 가끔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가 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떻게 알아요? 제 핸드폰을 제가 하나하나 다 봤거든요. 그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 갑자기 타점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제가 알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들 여기다가 비덴트라고 꼭 보내주셔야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주총 때 그리고 주주연대에서 분명히 간담회 했을 때 나왔던 이야기들 제가 다시 정리한 거 여러분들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제가 카톡 링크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첫 번째로 하셔야 되는 게 액트 가입이에요. 오늘 꼭 액트 여러분들 가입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 보내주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해하셨죠? 오늘 이거 꼭 하셔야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 지키실 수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요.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직 안 끝났어요. 다음 달에 정리매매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그냥 손발 놓으면 이렇게 되는 거고 결국 여러분들이 이거 관련해서 지금 힘을 모으시면 그래도 다시 한번 거래 재개 그리고 이거 관련해서 소송 관련해서 여러분들 배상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하셨죠? 그럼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여러분들 멘탈 잘 잡으셔야 된다. 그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 되셨으면 밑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한테 바로 연락 주세요. 제가 오늘 바로 여러분들 링크 보내드리고 시황 관련해서 다시 문자 보내드릴게요.